안녕하세요. 인생 술술 풀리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2024년 그간 해왔던 고생을 뒤로하고 새로운 꿈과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 크게 성취하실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기본적으로 재주가 많고 재치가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람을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는 분들이며 뭐든 빠르게 배우고 익혀 성공할 확률이 높은 띠이기도 합니다. 내적으로 항상 자신감이 넘치며 용감하고 정직한 것 역시 원숭이띠 분들의 특징입니다. 다만 참을성과 의연함이 부족한 분이 많으며 결혼에 있어서 반려자에게 안정감을 주지 못하는 경우 역시 많습니다. 이러한 원숭이띠 분들은 재작년과 작년 그리고 2024년까지 삼재를 보내시게 되는데요. 그러나 2024년 갑진년은 삼재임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운세가 아주 좋게 흘러가는 것이 원숭이띠 분들입니다. 업무 능력이 크게 향상되며 그간 방향과 목표를 찾지 못하셨던 분들도 삶의 돌파구를 찾아내는 해가 될 것입니다. 어려운 난관이 닥쳐오더라도 잘 극복해 나갈 것이며 2024년 하반기에는 노력의 결실을 맺고 수입이 증가하게 될 것입니다. 즉 2024년에 원숭이띠 분들은 꿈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제2의 인생이 시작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꿈이 없는 원숭이띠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절로 꿈과 목표가 생기고 도전하고 싶은 일들이 아주 많아지실 겁니다. 2024년에 원숭이띠 분들은 상승세를 제대로 받기 때문에 가만히 앉아있기 힘드실 것입니다. 꼭 일적인 부분이 아니더라도 이사를 하게 되거나 연인, 배우자가 바뀌는 등 삶의 여러 부분에서 변화를 맞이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재물에 있어서도 변동이 많은 한 해가 되실 텐데요. 들어오는 돈도 늘어나지만 대신 나가는 돈도 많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게 지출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 1년이 지났을 때 막상 통장에 남아있는 돈은 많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원숭이띠 분들은 잘 버는 것에 집중하시되 돈이 들어온다면 그중 일부는 적금 등으로 묶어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나 너무 돈을 아끼는 것 또한 좋지 않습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갑진년 이것저것 도전을 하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에 투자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이 어떤 일에 도전하는 과정에서 투자를 하게 된다면 적어도 여러분이 투자한 만큼은 되돌려받을 수 있는 해입니다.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의 경우 본인이 원하는 곳으로 이직을 하거나 새로운 일을 하게 되실 수 있습니다. 해외나 지방으로 출장을 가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또한 승진을 하게 되는 분들도 꽤 많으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 기존 하던 사업을 정리하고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도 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사업의 업종을 바꾸거나 창업을 하기에도 좋은 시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투자한 만큼 매출이 증가하고 되돌아올 수 있는 해가 될 것이니 이 시기에 사업을 크게 키우는 분들도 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애정운에 있어서도 변동이 많은 해가 되실 텐데요. 이미 결혼을 하여 배우자가 있거나 연애를 하고 있는 분들의 경우 지금 옆에 있는 사람과 이별을 하게 될 수 있으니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직 짝이 없는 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만나기 좋은 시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부터는 나이대별 원숭이띠 분들의 갑진년 운세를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2004년 갑신년에 태어난 원숭이띠 분들의 경우 갑진년 운이 정말 좋은 한 해를 보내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여러분이 무얼 하던 이것이 좋게 작용할 것이며 공부를 하고 있다면 합격을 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전체적으로 대길한 운세를 가지게 되어 노력 대비 성과가 좋은 해가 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타고난 재능이 많아 이것을 잘 이용하신다면 24년도에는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서 성공을 이루실 수 있겠습니다. 1992년 임신년에 태어난 원숭이띠 분들의 경우 2024년 노력한 만큼 대가를 받는 해가 되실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모든 일이 순탄하게 흘러가며 주변으로부터 능력을 인정받게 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운세가 안정적이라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일에 도전하셔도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관계를 조심하지 않으면 사람과의 불화로 인해 고생을 하게 되실 수 있습니다. 남의 일에 참견하거나 지나치게 도움을 주는 것은 여러분에게 손해로 돌아올 수 있으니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또한 사치와 낭비에도 유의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래 만난 연인이 있다면 이별을 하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1980년 경신년에 태어난 원숭이띠 분들의 경우 2024년 큰 이익을 얻게 되실 수 있습니다. 예상하지 못한 돈이 들어오게 되며 귀인의 도움을 받아 하는 일도 술술 풀려나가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새로운 구상을 하거나 창업을 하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나 무리해서 주식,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것은 여러분에게 손실로 돌아올 수 있으니 신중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과소비, 사치, 유흥을 주의하셔야 하며 질병이 생길 수 있으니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쓰셔야겠습니다. 1968년 무신년에 태어난 원숭이띠 분들의 경우 성주운이 들어와 재물운이 크게 좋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인내심을 가지고 끈질기게 노력한다면 상반기 내 원하는 성과를 보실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특히 5월부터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운기가 들어와 있으니 혹여 하는 일이 힘들고 지치더라도 이 시기까지는 꼭 꾸준하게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만 직장을 옮기거나 신규 사업 등 무리하게 투자를 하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재물의 손실이 생기며 스트레스만 커지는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일을 하지 않더라도 무신생분들은 갑진년 꽤 바쁘고 스트레스가 커질 수 있으니 중간중간 휴식과 운동으로 건강을 관리하고 스트레스를 풀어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부부관계, 이성관계에서는 다툼이 잦을 수 있으나 이는 그러려니 하고 가볍게 넘기는 태도가 필요하겠습니다.
1956년 병신년에 태어난 원숭이띠 분들의 경우 2024년 바쁘게 움직이는 해가 되실 것으로 보여집니다. 의식주가 나아지게 되며 새로운 일과 사업을 시작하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주변 사람들로부터 인정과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남의 말에 속아 일을 그르칠 수 있으니 다른 사람의 조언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태도가 필요하겠습니다. 재물운은 좋은 편이나 지출이 많아지지 않도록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병신생 분들의 경우 스트레스 관리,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2024년 갑진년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알아보았습니다. 2024년 새로운 꿈과 목표를 향해 멋지게 능력을 펼치실 원숭이띠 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인생 술술 풀리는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